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김왕식입니다. 진주교대 2019학년도 집단 기출문제입니다. 지난 시간에 이어서 연결된 문제입니다. 지시문 3과 4 중에서 세 번째, 네 번째 중에서 하나의 관점을 선택하라 그랬는데 여러분 지문 보시고 계시죠? 그러면 3은 찬성이고요. 4는 반대입니다. 뭘까요? 농어촌 소규모 학교 통폐합 교육 정책입니다. 자신의 입장을 밝혀라. 그리고 그 입장에 대한 근거를 제시하라 이것입니다. 그러니까 집단 면접이니까 여러분 나름대로의 생각을 먼저 이야기하고 상대 이야기를 들으면서 또 만약에 내 차례가 왔을 때는 부연 설명하면 되는데, 먼저 세 번째는 정부 교육 당국에서는 교육재정 비효율성을 들어서 찬성하는 것이고요. 그 지역이나 또 시민들은 이제 반대하겠죠. 그럼 여러분들은 찬성한다, 반대한다를 들어줘야 되겠죠. 찬성한다라고 하는 것은 교육당국 정책에 여러분들도 뜻을 같이 해주는 거죠. 만약에 한 학교에 전교생이 10명밖에 안 됐다고 생각해 보세요. 1학년 뭐 2명, 2학년 없고 뭐 3학년 또 두세 명, 그리고 4학년 없고 5학년 두세 명, 6학년 1명 이렇게 돼 있다고 하면 선생님들이 다 필요할 수 없잖아요. 그래서 지방에 보면 아주 열악한 환경, 도서벽지에 보면 이제 분결하고 있잖아요. 그러면 선생님 한 분이 한 교실에서 1학년부터 6학년까지 학생들을 모두 다 교육을 해야 되는데 1학년 학생 지도하면 2, 3학년이 떠들고 또 5, 6학년은 또 뭐 나가기도 하고 또 5, 6학년 지도하면 1, 2, 3, 4학년 어떻게 하겠습니까? 이러면 안 되니까 대규모 학교와 통폐합해서 그 학생들도 편안하고 행복하게 할 수업 만들어 주자. 그러니까 교육 재정 이런 걸 떠나서 학생들이 많은 학생들 속에서 더불어 살아가는 모습, 또 운동회도 해야 되지 않겠어요? 축구를 하고 싶어도 몇 명 돼야죠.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. 또 소풍 수학여행 가서 단체 활동들을 행복하게 할 수 있는 권리. 그러면 우리가 그 아이들이 살고 있는 지역과 먼 곳은 어떻게 하느냐? 차로 데려다 줘야죠. 그 정도는. 부모들이 그 열악한 환경 속에서 맞벌이하고 또 농사짓고 어촌에 나가 있는데 어떻게 하겠습니까? 당연히 그 정도는 학교에서 해줘야 되겠죠. 정부 당국에서. 그 다음에 만약에 이제 반대하는 입장이라 그러면 어떻게 가겠습니까? 대대로 내려온 거죠. 그리고 단 몇 명의 학생일지라도 최선을 다해서 지도하는 교육자의 자세, 이거 매우 중요하지 않을까요? 아이들이 적다고 해서 내던져버리고 많은 학생들 쪽으로 가게 된다라고 하면 한 명 한 명 소중하게 하는 교육적 취지에서 벗어나지 않겠는가. 그리고 단체 활동을 하거나 체육대회 하면 그때 대규모 학교와 결연 맺어서 또 함께 하면 되지 뭐 구태여 학교까지 통폐합할 필요가 있겠는가. 오히려 그 작은 학교를 더 창의적으로 연구 개발해서 도시에서 또는 다른 지역에서 유입돼서 새로운 창의적인 학교가 되도록 노력할 생각을 안 하고 왜 자꾸 폐교할 생각만 하느냐. 그리고 그 폐교하고 난 다음에 또 새로운 문화공간으로 만들어가면 되지 않겠는가라고 하는데, 그것은 꼭 폐교하고 난 다음에 문화공간을 만들 필요는 없잖아요. 문화공간 따로 만들면 되는 거지 왜 폐교하고 그 자리에 꼭 만들어야 될까요? 이러한 생각들을 차근차근 이야기한다면 이 진주교대 이 문제도 풍부하게 소재를 가지고 접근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